우리나라 기술력으로 만들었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 바로 보드인에서 만든 코켄 프라이팬. 일반 프라이팬이 아닙니다. 3중, 4중, 노. No. 바로 다이아몬드 코팅이 포함된 5중 코팅입니다. 기본 구성으로 프라이팬, 공중팬, 멀티팬, 밀크팬과 넘침 반지 유리 뚜껑까지 드립니다. 코팅력이 이만큼 좋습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함이에요. 예. 태우고 있어요. 오참 오, 좋아요. 어떡해. 사실 뭐 카레를 하다가 잠깐 시간을 그럼요. 놓쳐서 태웠는데요. 네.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다가 오? 물만 한번 어, 물을 싹 붓는 순간, 예. 밑에 달라붙었던 칼에탄게요 예. 이렇게 딱 떨어졌어요. 이만큼 예. 코팅력이 좋다라는 거고요. 네. 이걸 한번 이렇게 따라내볼게요. 그리고 한번 야. 바닥을 한번 확인해볼게요. 떼굴떼굴 굴러다니죠? 이만큼 네. 코팅력이 좋다라는 거고요. 네. 여기다가 뭐 행주도 닦을 필요 없고요. 예. 키친타월로, 그냥 예. 종이 키친타월로요. 한두 번만 이렇게 쓱쓱 닦아주시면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와. 그렇죠? 예. 여기다가 바로 계란지단 정도. 계란도 다른 요리를 하시더라도 예. 묻어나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러스팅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데요. 예. 이게 바로 그 사실 코팅 같은 경우에 처음 구입하시면 예. 다 좋을 네. 수 있는데 조금 네. 쓰다 보면 다늘러붙잖아요 그렇죠. 네. 처음 쓰는 그 느낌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코팅력의 관건입니다. 이 네. 느낌을 그대로 오랫동안 받아보실 수 있는 게 예. 바로 럭셔리 블랙이라는 거 세상에 이렇게나 요리가 네. 간편해져요. 와, 이래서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 코팅 그리고 네. 이게 다중 코팅이 되는 거 좋아하시는데요. 네, 안만 네. 그렇다면 네. 바깥은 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설거지하다 보면 여기 에 저희가 네. 그렇게 막힘 조절 안 돼가지고 벗겨졌던 네. 경험들 이 있으실 텐데. 어, 네. 그렇죠. 바깥 한번 볼까요? 아, 바깥쪽에도요. 네. 사실은 찌든 때 기름때 찐득찐득 묻은 아, 거 되게 나쁘잖아요. 그럼요. 여기다가요, 고추장을 뿌려 네. 려서 보여드리고요. 여기가 바로. 물엿이에요 오 이거 어 끈적끈적한 물엿인데 떼굴떼굴 불러가죠 예. 이게 바로 넌스틱 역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다가. 예. 물한 번만 열어 이렇게 어, 따라내주세요. 이야. 어, 벌써 설거지 끝났어요. 오! 그러니까요. 이게 끝났어요. 바로 넌스틱의 중요한 이유입니다. 며느리가 맞습니다. 딱 왔는데 네. 이 부분이 지저분하면 얼마나 또 시어머니 에서 <laughs> 체면 <체만> 안 서고 <laughs> 창피하세요. 예. 그렇죠. 설거지 뒷정리를 뒷마음을 이렇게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희가 또 보여드릴 게 유리 뚜껑까지 같이 드리는데요. 어머나 어무나안 넘치죠? 안 넘치죠? 스틱이 이만큼 크기 때문에 안 넘치고요. 예. 가스렌지 주변이 항상 깨끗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일반, 일반 자사 뚜껑을 한번 덮어볼게요. 예. 일반 야. 자사 뚜껑을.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어머머. 이렇게, 어머머. 이렇게, 이렇게 어머머. 사용을 해오셨어요? 예. 해오셨는데, 예. 넘침 방지 스티볼이 있는 와. 뚜껑을 딱 덮는 순간, 게스렌지 네. 주변이 깨끗할 수밖에 없는 어머나. 이유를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이러면 은국안쳐놓고 다른 요리 같이 하셔도 시간도 절약되고, 느낌 들고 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럼요. 그럼요. 이것까지 여러분들께 오늘 오종의 구성으로 프라이팬 드리고요. 네. 네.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여기 에이 피자팬, 사실 명절 맞이하면은 뭐 빈대떡이다 여러 가지 뭐 부친 게 많이 붙이시잖아요. 예. 그렇때 용도가 정말 좋은 것이 이턱 자체가 낫다 보니까 뒤지개가싹 들어가서 싹 뒤집어 버리면 그냥 끝나니까 너무나 예쁘게 빈대떡을 예. 하시던 여러 가지 요리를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거기다가 뭐 손잡이 같은 거 봐주시면요. 음, 네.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좋아요. 실리콘 맞습니다. 핸들이에요. 280도까지 예. 견디니까요. 오븐 예. 사용 가능하거든요. 네, 사용해 보세요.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만들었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 바로 보드인에서 만든 쿠켄 프라이팬 일반 프라이팬이 아닙니다 3중, 4중, NO! 바로 다이아몬드 코팅이 포함된 5중 코팅입니다 기본 구성으로 프라이팬, 공중팬, 멀티팬, 밀크팬과 넘침 방지 유리 뚜껑까지 드립니다 프라이팬 넘침 방지 뚜껑 밀크팬, 공중팬, 멀티팬, 피자팬과 4종 토마스 세트까지 바로 보드인에서 만든 쿠켄 프라이팬 럭셔리 블랙 다이아몬드 프라이팬 10종 세트 가격입니다. 사실 시중에서 5종, 6종 세트는 많이 보셨지요. 하지만 저희 홈쇼핑 월드에서 준비한 럭셔리 블랙 다이아몬드 프라이팬은 10종 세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요. 199불, 1 9 0 구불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희 홈쇼핑 월드. 이 가격 다 받지 않습니다. 149불, 149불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사실 후라이팬 한개 가격도 안 되는 가격으로 럭셔리 블랙 후라이팬, 다이아몬드 후라이팬 10종 세트를 구입하실 수 있는 저호의 찬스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홈쇼핑 월드에서 주문하실 수 있는데요. 주문 전화는 1855-818-0050번 185-818-0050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